나그네와 같은 인생에서 우리가 돌아갈 영원한 본향은 이 땅의 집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이 땅에서 누리는 천국의 모델입니다. 우리는 그 집에 어떻게 들어갈 수 있을까요? 우리의 죄, 그분의 오심, 고난과 핍박, 십자가, 못 박힘, 피 흘림, 그리고 죽음. 그러나 그는 죽음을 이겼고 부활하셔서 그 집의 문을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요. 이제 우리 모두 사랑하는 이를 아버지의 집으로 초대하길 원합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예수님을 알지 못해 집을 잃은 것처럼 방황하는 영혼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바로 우리의 가족이고 친구이고 이웃입니다.
또 언젠가부터 교회에서 얼굴을 마주할 수 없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들도 바로 우리의 가족이고 친구이고 이웃입니다.
하나님 나라, 영원한 집, 그리고 그 집의 모델인 교회.
이제 우리 모두 very important person, 사랑하는 가족, 친구, 이웃을 집으로 초대하길 원합니다. 성도님들의 VIP를 작성카드에 적어주세요.
소속의 사랑방, 청년부, 교육부, 부서 이름과 작정자 이름을 적어주세요. 그리고 마음에 품고 계신 사랑하는 이 VIP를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나가실 때 성도님들의 작정 카드를 우편함에 넣어주세요.